교회 안의 경력이 예수님과 친하다는 증거인가? 묵상 중에 내 자신에게 자문하게 되었다. 너 예수님과 친하냐? 그렇다 라고 대답할 수 없어서 슬펐고 가슴이 아팠다. LD를 아껴주던 분들은 LD를 사람 만들어 보려고 갖은 노력을 했었다. 내가 속한 공동체의 창설자 끼아라 루빅을 7번이나 개인적으로 만나게 해 주었고 교황님을 개인적으로 알현할 기회도 만들어 주었다. 선배 회원들의 노력으로 특별 대접을 받았지만 내가 했던 일은 인증샷을 자랑이나 하는 것이 고작이었다. 내가 주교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사람이라서 주교와 친하다는 증거가 될까? 주교회의의 위원으로 회의에 참석한다는 것이 예수와 친하다는 증거가 될까? 신앙할 때 소위 말하는 교회 안에서 일했던 경력은 아무 짝에도 쓸데가 없다. 신앙한다는 것과 교회의 일을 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다. 신앙이 없을 때도 일을 했었다. 신자로 살아온 세월이 반세기가 되어가는 오늘에 이르기까지 나는 교회 안에 경력만 쌓는 꼴이 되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메어진다. LD에게 사랑받기 위해 간절히 손을 내민 짝사랑 세월이 너무 길어서 아파하셨을 예수님. 자책을 하게 되는 까닭은 눈초리 때문이다. 사람을 만나게 되면 자연적으로 나에게서 나가는 눈초리가 있다. 내가 아내를 바라보는 눈초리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바라보는 눈초리는 다르다. 누구나 눈초리가 눈총인지 애틋함인지 느낌으로 알게 된다. 이제는 이미 알고 있는 사람에게 눈총을 보내지 않고 애틋한 마음이 피어나도록 나를 다스리려는 노력을 할 때이다. 모든 사람을 애틋하게 바라보는 시선을 갖게 된다는 것은 예수와의 친교가 얼마나 깊어졌는지를 알려주는 표시이다. 아직도 껄끄러운 사람이 있고 피하고 싶은 마음이 피어난다는 것은 예수님의 구애를 외면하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든다. 묵상 중에 예수는 어떤 사람에게 눈총을 주었는가 생각해보게 되었다.
예수에게 눈총과 질타를 받았던 유일한 부류는 죄인이었다. 인간적으로 마음이 끌리지 않는 사람을 죄인으로 분류하고 있었다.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은 나와 다르게 만들어진 사람이지 죄인은 아니다. 나와 다르게 만들어진 사람들을 바라볼 때 내가 어떤 시선을 보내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한다. 무겁게 느껴지는 형제에게 관심조차 주지 않는 내가 해야 할 일은 친교를 쌓으려는 노력이다. 세상 떠나기 전에 인연을 맺었던 모든 사람과 친교를 쌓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를 맺도록 성실하신 하느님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읽으면서 마음이 따사로워졌다. 하느님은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당신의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를 맺도록 여러분을 불러 주셨습니다.